이렇게 큰데 고추가 이만하면 안 되잖아요. 안녕, 랄랄라 라라 언니예요.
유정 선생님을 모셨습니다. 와, 박수.
안녕하세요.
네.
저는 푸른아우성 전문 강사 유지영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 랄랄라 라라 언니예요. 오늘의 질문 두둥. 아기는 언제 남자, 여자로 구분이 되나요? 라고 물어봤어요. 그러고 생각해보니까 우리는 모두들 우리 친구들 보면 다 남자인지 여자인지 누구든 다 지금 성별이 구분이 되어 있어요. 그런데 이 성별이 도대체 언제 결정이 되고 언제 이게 드러나는지는 잘 모를 수 있어요. 어떻게 보면은 우리 만약에 동생이 태어나는 거 봤는데 동생은 이미 남자인지 여자인지 남자 여자 생식기가 딱 구분이 돼서 태어나거든요. 그러면 도대체 엄마가 임신해서 배 안에서부터 결정이 되는 건지, 아니면 배 안에서 과연 또 어떤 사람들은 엄마들 중에 병원을 다녀오더니 오, 딸이래, 아들이래, 이렇게 이야기가 나오기도 하거든요. 내 눈에는 지금 보이지 않지만 도대체 어떤 방법으로 이렇게 남자 여자가 보여지는지 구분이 되어지는지 아마 궁금해하는 친구들이 있었을 거예요. 우리 남자 여자로 성별이 구분되는 어떤 식으로 구분이 되는지 한번 오늘 알아보도록 할게요. 우리의 몸은요, 세포로 이루어져 있죠. 세포에는 염색체라는 게 있어요. 조금 어려운 단어긴 한데 여러분들 유전자, 염색체 이렇게 알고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 염색체라는 게 있는데 이 염색체는 어떻게 생겼냐면은 짜잔, 이렇게 H 모양처럼 생겼어요. 이 H 모양으로 생긴 이거를 염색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근데 이 염색체는 이렇게 H 모양으로 생겼는데 염색체 하나하나가 이렇게 H 모양으로 하나씩 생겼고, 우리 몸에는 각각 46개의 염색체가 있어요. 이거를 보통 이 46개의 염색체가 서로 쌍을 이루고 있거든요. 그래서 보통 우리는 또 23쌍이라고도 표현을 해요. 23쌍의 염색체라는 게 있는데 이 23쌍의 염색체 중에서 한 쌍의 염색체는요, 성염색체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이 성염색체는 X라는 염색체가 있고 Y라는 염색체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종류가 있는데 우리가 22쌍에 원래 그냥 있는 염색체와 그 다음에 성염색체를 합쳐서 23쌍에 23쌍의 염색체로 이루어져 있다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렇다면 이 성염색체인 X와 Y는 어떻게 만들어져 있느냐? 자, 짜자잔. 바로 이 성염색체는 어디에 있냐면은 우리 아기를 만들 때 필요한 아기씨가 있다 그랬죠? 정자와 난자의 성염색체가 있어요. 자, 정자의 난자의 이제 성염색체는 어떻게 되어 있냐면, 난자라고 하는 이 난자에는요, X염색체만 있어요. 그리고 정자라고 하는 곳에는 정자는 X 염색체를 가진 정자가 있을 수 있고 Y 염색체를 가진 정자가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정자와 난자가 같이 만나서 수정을 해야 되잖아요. 자, 이렇게 수정을 했더니 난자가 가지고 있는 X 염색체를 가진 난자 하나와 X 염색체를 가진 정자 하나가 만났어요. 그래서 이렇게 결합을 하면은 XX라는 염색체를 갖게 됩니다. XX 염색체는 여자의 성별을 가지게 돼요. 만약에라도 이렇게 X의 난자와 X 정자가 만나면 여자 아기가 만들어지겠죠. 자, 그 다음에 X를 가지고 있는 난자와 Y를 가진 정자가 만약에 결합을 했어요. 그러면 XY로 성염색체가 결정이 됩니다. XY는 남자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XY라는 이 성염색체가 합쳐진 이 아기는 남자 아기로 만들어질 거예요. 이렇게 성별을 결정하는 거는 언제 성별이 바로 결정되냐면 정자와 난자가 수정하는 즉시 결정이 돼요. 수정하는 즉시, 그리고 정자 X 정자를 만났는지 Y 정자를 만났는지에 따라서 남자인지 여자인지 결정이 된다는 거죠. 이렇게 수정이 돼서 만들어지게 되는데, 다만 수정이 된 즉시 아기의 성별은 결정이 되나 우리 눈으로 확인이 되기까지는 시간이 조금 걸려요. 왜냐하면 세포만 지금 합쳐진 거지 몸에 있는 기관이 지금 드러나지는 않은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남자 아기가 만들어졌다면 남자 생식기관이 만들어져야 되고, 여자 아기로 결정이 됐다면 여자 아이의 생식기로 만들어져야 돼요.